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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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았어. 그 다음에 여기 남은 거. 내놔, 이거. 됐다. 어우, 답답해. 어우, 답답해. 씨. 철을 좀 더 캐야 되겠는데? 이거? 일단은 금화를 좀 더 만들고, 금화 만드는 좀 더 만들어야겠다. 금화 5개랑, 여기 있다. 2개 정도 더 만들고, 여기다 놓은 다음에 2명? 2명 정도? 2명 정도 더 하면 되겠다. 100. 침대 놓을 데가 뭐 마땅치가 않냐? 잠깐만. 이거를 여기다 놓고 침대를 조금 더 만들어 놓고 25개, 28개 정도 됐다. 넣어놓고 침대를 어디다 놓지? 여기, 여기, 여기. 됐다. 두 명 놓고, 그 다음에 철을 좀 더 캡시다. 철 158개. 158개? 철보다 금이 낫나? 이제 금 좀 많이 만들 것 같은데. 아, 잠깐, 나 샵 만들었구나. 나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닌가? 나 샵 만들었니, 설마? 나 샵이니? 아, 씨. 아, 진짜 왜 그래요. 샵을 2개나 더 만들었어. <laughs> 아, 왜 그래요. 금 2개를 하나. 그 다음에 뭐야. 플랭크랑 철 2개. 플랭크랑 철 2개. 플랭크. 아, 진짜 답답하다. 왜 그래요, 진짜. 아, 야, 다 일로와. 너네들 빨리 금화 만들어. 금화 만들어. 금화 노예들아. 아, 돈 날렸네 또. 아이씨. 가뜩이나 금화 없어 죽겠는데, 씨. <clears throat> 여기서 노동자 좀 더 뽑아야겠다. 안 되겠다. 얘들아, 너네 왜 이렇게 느리냐? 어? 죽는다 진짜. 어? 일단은 여기다가 침대를 한 4개 정도 더 만들어.
둘, 두 개, 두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네 개 만들어서 그 다음에 마이너로 바꾸고 요거 하나랑 요거 하나랑 요거 하나랑 요거 하나랑 요거 하나. 됐다. 그 다음에 이로 바꿔가지고 하나, 둘, 세 명, 네 명, 네 명까지 딱 하자. 아, 됐다, 됐다. 얘들아 빨리 들어와라. 얘들아 니네 빨리 들어와야 된다. 니네 지금 밤이다, 밤. 지금 내가, 아, 맞다. 이거 안 해줬구나. 어딨냐 프랭크. 내가 그러고 보니까 곡괭이를 안 만들어줬네. 야, 너희들 빨리 들어가라 얘들아. 지금 시간이 없어, 시간이. 내가 지금 빨리 안 들어가면은 진짜 큰일 나. 너네 다 죽어. 너네 빨리 들어와, 빨리 들어와. 그리고 너네 평생을 거기 살아. 그럼 죽을 리 없을 거야. 응. 오, 예뻐, 예뻐. 이건 왜 안 자라냐 그런데? 이건 뭔데 왜 안 자라? 뭐 이거 성장률이 다 있나? 성장률이? 다 있나 성장률이? 애매하네. 왜 안 자라지? 뭐. 오, 예뻐. 잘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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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여기 있으면은 나도 올라가나? 위로? 아니면 끼나? 한번 해봐야겠다. 빰빰빠밤빠밤빠밤. 너 언제 자라니? 빨리 좀 자라줄래? 뭐야, 뭐야, 뭐야. 꼈다, 꼈다. 응. 그런데 이러면은 내 시야가 좁아지는데? 큰일 났네. 예쁘긴 해. 밤에 가로길처럼 예쁘긴 해. 횃불 때문에. 예쁘긴 한데 내 시야가 좁아졌어. 시야가 좁아졌어, 시야가. 큰일 났네. 큰일 났네, 큰일 났네, 이거. 그런데 왜 이렇게 많이 오냐? 죽고 싶냐? 꺼져, 다. 꺼져. 우리 집 오지마. 근데 확실히 4명이서 저렇게 하니까 웬만큼 막는다. 왜 안 맞아? 왜 안 맞지?
살았다, 살았다. 일단 이것도 빼고 일단 하나씩 꽂자. 오, 예뻐. 진짜 예뻐. 와, 와, 미쳤다 이거. <laughs> 이거 미쳤는데? 리얼 미쳤는데 이거? 잠깐만, 리얼 미쳤어 이거. 여기다 놓고, 여기다 딱 하나 놓고, 빼가지고 여기다 놓고. 와, 이거 진짜 미쳤다 이거. 와, 진짜 예쁘다. 리얼 미쳤는데 이거? 이거 잘 뽑았네 이거. 진짜 가로수길 같다, 가로수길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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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뻐. 10원 값어치에, 10원 값어치. 진짜 10원 값어치 한다, 10원 값어치. 꺼져. 개오네. 미쳤네. 안 꺼져? 꺼져. 꺼져. 꺼져, 꺼져. 설마 뒤로 들어가는 거 아니지? 들어가지 마라. 빨리 아침 왔으면 좋겠다. 와, 근데 진짜 예쁘다 이거. 미쳤네. 아무리 봐도 감탄스럽네 이거. 와, 미쳤다 이거. 저 좀비가 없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. 좀비 때문에 멋있는 장면 다 버렸네. 꺼져. 꺼져, 꺼져, 꺼져. 너 다 꺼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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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, 꺼져, 꺼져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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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아씨. 꺼지세요. 와, 그래 진짜 좀비 엄청 나온다. 확실히 36년 되니까 좀비 엄청 나오네. 다 죽었냐? 다 죽었네. 얘네들 왜 괜히 그냥 하나 먹고 가냐? 아침 식사냐? 아침 식사 밀 하나 먹고 가냐? 거의 뭐 콘프레크 수준이네, 콘프레크 수준. 간단하게 한 입 먹고 그냥 들어가네. 와, 씨. 얘네들한테 맡기면 하루 종일 할 거야.
좋아, 좋아, 좋아. 좋았어. 얘들은 쥐도 아니고 왜 계속 한 입씩 먹고 가냐? 여기 봐, 여기 또 하나 먹고 왔네. 와, 무슨 쥐냐? Are you mouse? 좋아, 이번에 또 빵 만들면은 꽤 나오겠네. 이야, 침대도 예쁘다. 확실히. 와, 진짜 잘 만들었다, 나. 여기다가 이거 하나 깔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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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고. 급격하게 먹는 빵을 오지게 처먹네. 만들자마자 바로 바로 먹네, 애들. 이거 빵집 주인들이 몇 명 더 있어야 되겠는데? 금괴 없니? 야, 금괴 없어? 야, 철 그만 만들어. 철 개 많아. 그만 만들어. 야, 너네들 철 그만 만들고. 아이씨, 야, 철 그만 만들어. 철 그만 만들어. 너네들 이제부터 금괴만 만든다. 오로지 금괴뿐이다, 너네들한테는. 자, 99개. 앞으로 이제 그거거든요. 이제 곧 있으면 이제 flax seed를 얻게 됩니다. Flax seed를. I'm rich. 골드코인 100개 있다고 부자 됐네. 100개가 부자야? 200개면 도대체 뭔데 그러면? 거의 뭐 삼성 회장급인가? 어디 보자. 107개. 자, 366. 아, 이게 농부가 좀 더 필요할 것 같다, 이거. 내 생각에는. 지금 70개지. 시드가 하나에 얼마였더라? 씨앗이? 씨앗이 하나에 얼마냐? 씨앗 하나에 얼마니? 12골드? 아, 약간 좀 그런데 이거. 씨앗 6개에 12골드면은 약간 조금, 좀 그래. 사기가 좀 그렇다.
그냥 이렇게 살아야지 어떡해. 안 그래 얘들아? 근데 애도 불쌍하다. 평생 빵만 먹고 사는 거 아니야? 고기도 없이. 어휴, 고기 한 번 먹어야 신세계일 텐데. 불쌍한 놈들. 감탄스럽다. 감탄스러워. 예뻐 예뻐. 그거 쳐놓은 것 같아. 옛날 그 꽃무늬 천? 천 같은 거 딱 씌워놓은 것 같아 이거. 막 시장 가면은 막 스카프 같은 거 있잖아요. 아니 시골집 가면은 그 뭐냐 방 앞에다가 모기망 대신 이렇게 막 쳐놓잖아요 이거. 딱 그거 같아 이거. 크, 멋있어 멋있어. 예뻐, 아주 예뻐. 아주 만족스러워. 빨리 콘텐츠가 좀 더 생겨났으면 좋겠다. 이거 콘텐츠 생기면은 진짜 엄청 재밌을 텐데 이거. 콘텐츠가 좀 더 나왔으면은 완벽한 게임이었을 텐데. 지금 금을 좀 많이 먹어가지고 금 오지게 나오네. <laughs> 금 진짜 미쳤다 이거. 금 엄청나게 나온다 이거 금. 거기다 코인도 막 계속 이제 3개씩인가 2개씩인가 계속 나오니까 장난 아닌데? 부자다 부자. 이제 곧 있으면 이제 또 200개 채워가지고 이거 flax seed를 하나 딱 사면 이제 식량난은 끝인가? 거기다 100개나 주던데 이거 flax seed. 뭘까 이거? 예뻐 예뻐. 뭔가 마음이 정화되는 느낌이야 이거 빼고. 이게 물 그래픽이 좀만 더 좋았으면 참 좋았을 텐데. 소리는 리얼한데 물 그래픽이 극혐이야 진짜로. 소리는 괜찮은데 물 그래픽이 레알 극혐 수준을 뛰어넘었어 이거는. 뭐 거품 목욕하는 것도 아니고 거품이 저렇게 많이 있냐? 거품 목욕하는 줄 알았어 이거. 진짜 예쁘다.